안녕하세요. 금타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세상에 이런일이 당신에게 곧 터질 역전의 기회입니다. 당신에게 오는 놀라운 역전의 기회 금타로가 알려줄게요. 자, 첫번째 카드, 두번째 카드, 세번째 카드 중 카드 하나 선택하세요. 하나, 둘, 셋. 카드 선택하셨나요? 설명란에 타임테이블을 클릭해 보세요. 첫번째 카드 볼게요. 여덟 개 펜타클 카드와 월드 카드가 나왔네요. 무식한 성실함이 기적을 만듭니다. 이제 판이 바뀝니다. 여덟 개 펜타클 카드인데요. 남들 쉴 때도 남들이 안 볼 때도 당신은 계속 움직였네요. 묵묵히 칼을 갈아온 당신, 그 시간들 절대 헛되지 않았어요. 그 지독한 성실함이 이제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월드 카드인데요. 완벽한 마침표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압도적인 결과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사람이 모이고 자리가 생기고 돈이 따라옵니다. 이건 단순한 성공이 아닙니다. 당신의 가치가 완전히 증명되는 순간입니다. 이제 어딜 가든 당신이 기준이 됩니다. 세상에 이런일이 당신에게 곧 있을 역전의 기회는 압도적인 판의 완성입니다. 지금부터 당신 차례입니다. 당신의 시대가 드디어 옵니다. 금타로가 응원할게요. 두 번째 카드 볼게요. 전차 카드와 Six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이건 압승의 기운입니다. 당신의 거침없는 돌진이 승리를 만듭니다. 이제 당신을 앞서가던 사람들을 추월할 차례입니다. 전차 카드인데요. 앞만 보고 달려온 당신의 모습입니다. 불안함도 있었고 장애물도 많았지만 당신은 멈추지 않았네요. 남들이 안 된다고 했을 때도 묵묵히 달려온 당신입니다. 그 지독한 추진력이 보상을 받을 때가 됐어요. Six Wands 카드인데요. 금이 환향입니다.
당신을 의심하던 사람들도 이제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어요. 완벽한 실력의 반전, 당당한 일 등의 자리입니다. 세상에 이런일이 당신에게 곧 터질 역전의 기회는 짜릿한 승리와 명예입니다. 세상이 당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름 돋는 순간입니다. 놀라운 역전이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부터 당신의 독주가 시작됩니다. 금타로가 응원할게요. 세 번째 카드 볼게요. 아홉 개 Wands 카드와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네요. 벼랑 끝에 서 있던 당신, 이제 천운이 움직입니다. 인생에 엄청난 변화의 바람이 들어오겠어요. 아홉 개 Wands 카드인데요. 악착같이 끈기 있게 버틴 당신입니다. 이제 끝이 코앞이라는 신호입니다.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쳐 있을 수 있지만 당신이 끝까지 놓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운의 흐름이 자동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인데요. 운명의 판이 저절로 돌아갑니다. 막혔던 돈줄이 풀리고 안 풀리던 계약이 성사되고 꼬였던 매듭도 술술 풀리겠어요. 상황이 알아서 대박으로 흘러가는 것, 이게 바로 천운의 힘입니다. 세상에 이런일이 당신에게 곧 터질 역전의 기회는 고생 끝에 찾아온 운명적인 보상입니다. 막다른 길인 줄 알았는데 사실 그 문은 당신 인생의 힘듦을 한방에 날려줄 황금기로 가는 문입니다. 당신은 이 복을 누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금타로가 응원할게요.